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먹을 음식은 바로 제가 직접 오늘 오이소박이 한번 만들어 봤고요. 호박잎도 어부가 섬유질 1시간 내내 따가지고 또 <laughs> 한번 만들어 봤고, 제가 만든 깻잎지, 콩나물, 우삼겹, 된장국까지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먹어봅시다.
총각김치인 줄 알았대. 아, 진짜 총각김치처럼 보이긴 한다. 약간.
<laughs>
먹어볼게요. 너는 이렇게. 맛있다. 근데 시원하지 않은데 되게 독특한 맛이 난다.
음, 음, 음,
여러분, 시원하지 않아서 우리가 알던 오이소박이 느낌은 아닌데 양념이 진짜 맛있게 됐다.
음, 맛있네.
맛있어요.
매워, 그리고.
매워 매워. 근데 확실히 고춧가루가 맛있어야 요리가 맛있다는 것처럼 고춧가루가 맛있으니까 뭐래도 맛있는 것 같아.
고춧가루가 매운가 봐. 음, 그런 것 같아.
이렇게 또
바비님 컨디션은 괜찮아지고 있어요.
그런가 봐. 사랑하는 사람들과 먹어서 맛있나 봐. 조만간 부추김치도 한번 하려고요. 맛있어. 나는 바로 먹으면은 차갑지 않아서 어떨까 이러셔가지고 궁금했는데 맛있어.
난 이거 진짜 맛있더라. 아까 맛봤는데. 호박잎무침.
맛있더라.
내 스타일이야.
들깨가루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좀 아쉽기는 함. 내가 양념한 건데도 짐작을 못했음. 왜냐면 내가 요리를 맛보면서 하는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신랑이 늦게 들어오나봐. 도경님은 회식한대요. 이 비오네 뭐 회식이야. 응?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호박잎 나는 중국 사 먹 같은데?
근데 너무 힘들지 않았어? 보니까 1시간 넘게 호박잎 섬유질 제거만 하고 있던데?
하다 보면은 좀 더 빨리 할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메이크업하고 다 준비하고 나오니까 아직까지도 하고 있더라고. 응? 그럼 됐지. 두 분 입맛이면 맞고 맛있으면 됐지. 이런데 너무 맛있음. 오늘 약간 건강밥상이다.
맞아. 나물밥상.
물컹거리긴 하는데 막 뭐 이런 맛이나 이런 게 아니라 양념이 너무 맛있으니까 오이 절인 게 조금 뚱 <laughs> 이미 뚱이는 저 세상에 뚱이야말로 통통별로 갔다면서.
음.
어? 저 세상으로 간 뚱이 아니죠? 의미 있어, 의미 있어 진짜.
된장국도 한 번 더 끓여서 그런지 약간 그거 됐어.
더 맛있지?
된장술밥? 뭐지? 약간 찐득하게, 술밥.
술밥. 오래오래 방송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오래오래 옆에 있겠습니다. 계란은 있는데 오늘 반찬이 많아서 계란은 안 했어요. 가운데 있는 거는 콩나물 불고기입니다. 호박잎 직접 했어요. 저도 다 처음 해봐요. 근데 저도 인터넷 보고 따라하는 거라. 근데 할 때마다 아, 성공할 수 있을까 하는데 성공을 하니까 신기해. 난 오이소박이 원래 싫어하는데 너무 맛있다.
맛있어.
내가 오이의 식감을 싫어하는데 오히려 더 많이 절여진 게 내 입맛에 맞게 됐나 보다.
음.
오이 향이 좀 떨어지니까.
그리고 약간 이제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이런 거 더 좋아지는 것 같아.
맞아. 입맛에 맞아. 호박잎이랑 오이소박이가 오늘 간 만들어서 그런지 제일 괜찮은데 양념은 오이소박인데 평소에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요런 나물 스타일이라 너무 삐까삐까해.
음. 나는 <clears throat> 다 맛있는데 의외인 거. 된장찌개 <laughs> 두 번째 때 갑자기 맛이 달라졌어 또.
아, 완전 진국이 됐어요.
너무 맛있네.
막 그 감자랑 그 호박이랑 두부가 푸들어져가지고.
음,
깻잎장아찌 이거 제가 직접 만든 거예요. 저 콩나물 좋아해요. 콩나물이 아삭아삭한 게 뭔가 식감도 좋고 그래서 좋아하는 편. 입맛에 맞아. <laughs> 두 분 아직 어려요. <laughs> 그래도 이게 진짜 10대, 20대, 30대 입맛이 달라지는 것 같아.
음.
더운 날 입맛 딱 좋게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laughs> 아이고야, 나이가 먹으면 얼마나 됐다고. <laughs> 그 사이에도 입맛이 조금 변함.
요즘은 그렇게 한식이 땡겨.
그리고 한식을 먹다 보니까 한식이 더 땡기는 것 같아.
음,
다른 음식은 자꾸 먹으면 질리잖아요. 근데 한식은
그냥 맛있어.
오히려 더 땡겨. 오히려 할매 생각나는 밥상 이런데 너무 맛있음. 요즘은 요렇게 제철나물 사다가 밥하는 게 진짜 하나의 재미가 됐어. 감자가 너무 맛있지?
진짜 다 맛있어.
요번 감자로
요번 감자 근데 되게 맛있다.
감자조림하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감자가 엄청 노래요.
거의 황금 감자야.
되게 부드러워.
맞아. 한식만큼 진짜 중독되는 게 없어. 속도 편안하고. 맞아. 보통 오이소박이 카레도 많이 먹잖아요. 저는 원래 오이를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오늘 내가 만들어서 그런 건지 양념이 진짜 마음에 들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자체가 이렇게 자꾸 손이 가. 그런 거 있어. 친정 엄마한테 꼭 만들어줬으면 하는 그런 음식들.
음,
근데 호박잎이 진짜 손질이 어렵더라고요. 만만히 봤다 이 섬유질 제거가 어부가 한참 하는 거 보고 보통 일은 아니구나. 근데 어부가 아까 다시는 호박잎은 안 먹는다더니 막상 또 사 먹어야겠는데 이러니까 너무 좋았어.
맛있어요. 약간 새로운 거 발견하면은 꼭 요리하고 싶어져. 그렇게 노각 같은 거 보이면 또 할 거고. 이번에 원래 고구마 잎도 살라 했었잖아.
맞아. 근데 좀 시들시들하더라, 그치?
음,
고구마잎도 무슨 맛일지 궁금해. 또님 들어가세요. 아이고, 편안한 밤 되시고 내일 뵐게요. 호박잎은 토장 한 스푼, 고추장 한 스푼, 다시다 미원, 들기름, 참기름 이렇게 넣었어요. 아, 노각은 원래 품종이 다른 거예요?
음,
몰랐네. 밥 더 먹을 거야?
조금 더? 음,
어부 먹을 만큼 더 먹어야겠다, 그럼.
지금 하자.
응? 어부도 덮어와.
음.
고구마 줄기도 손질을 많이 해야 되는 거예요? 노각이 어려워. 물이 너무 많이 나와. 물을 꽉 짜서 무쳐야 돼. 이런데 듣기만 해도 어려워 보이긴 하네.
그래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 비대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짜 날이 더워서 그랬나봐요. 보니까 조금 시들시들했어. 시장에서 봤을 때. 고구마 줄기는 깐 거 드세요. 껍질 까려가면 아주 성격 배려 이러는데.
음.
호박잎도 그랬던 것 같아, 그치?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그 정도였어 진짜.
행복해 보여요. 그런데 비대리님이 처음 오셔가지고 행복이 2배가 됐어요. 자주 놀러오세요.
이 된장국에 이 호박이 다 으깨지고 감자도 으깨져서 이 국물이 진국이네 지금.
<laughs> 주부보다 더 주부 같아요. 그런데 약간 하다 보니까 많이 늘게 되더라고. 호박잎 까게 5배는 힘들대. 손이 까맣게 물들 정도로. 손끝도 아프대. 안 먹을래요.
음,
<laughs> 저도 애기 재워놓고 생방송 보시죠. 너무 좋아. <laughs> 육퇴의 맛. 응? 고생하셨습니다. 이렇게 또 오이소박이.
호박 으깨진 것 봐.
휴가 어디로 가세요? 그런데 갔다 오고 나서 말해줄게요. 그래도 오랜만에 여행 가는 거니까 썰도 좀 나오고 그러지 않을까요?
그치?
응? 그때 말해줄게. 영상만 보다가 소통이 너무 기뻐. 그런데 이게 또 라이브의 묘미가 있고 영상의 묘미가 있고 또 하라의 묘미가 있고 그래.
음.
고기 품절 사태.
고기는 품절됐지만 고기 기름은 남아있다.
무삼겹이 들어가니까 전체적으로 코팅이 됐음. 이거 조금 남아있음.
이 근데 주황색은 뭐야? 뭐 당근 넣었어?
이게 다진 마늘이 양념이 돼가지고 주황색으로 보이는 거야.
음, 음,
육퇴하신 분들이 많아. 휴가도 가시고 좋네. 즐거운 시간 되세요. 그런데 정우님은 오래 못 가세요? 우리 고생한 정우님 다녀오셔야 되는데 저번에 혼자만의 시간으로 퉁치시는 건가? 응? 그래도 또 가족끼리 시간 나시면 다녀오세요. 멀리 못 가더라도 그냥 뭐 가까운 바다라도 가서 바람이라도 맞으면 얼마나 좋아.
그치.
우리 정우님 고생하잖아. 인터넷에 팔아요? 말린 고구마 줄기? 딴 거를 사야 돼 진짜. 이게 너무 노동력에 대한 가성비가 안 나온 느낌이야.
음,
물 좀 줄래요?
음,
근데 그것도 그래. 휴가는 에어컨 아래라고. 저희도 휴가의 개념보다는 추억 쌓기의 개념이에요. 일하러 가는 거죠. 우리 기억 속에 뭐 하나라도 남기기 위해서 가는 그런 일이지 뭐.
그치.
그래서 지금 그 생각만 하면서 <laughs> 버티고 있어요. <coughs> 저도 생방은 처음인데 항상 먹방 볼 때마다 놀랬어. 진짜 저렇게 반찬을 여러 가지 넣고 먹는 게 진짜 얼마나 힘든 줄 알아서 <laughs> 점점 메인 하나 두고 먹게 돼 이런데 저희도 그래요. 저희도 그랬는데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만드는 걸 좋아하시고 어부도 너무 좋아하고 또 만들어 놓으면 할머니도 좋아하고 하니까 이렇게 만들게 되더라고.
음,
밥 먹고 소화 다 됐는데 또 배고파. <laughs> 약간 뭐 달달한 게 땡기지. 아, 휴가는 가족끼리 같이 가요. 저희 가족. 어부랑 저랑 엄마랑 아빠랑 동생이랑.
음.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